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예쁜 아이들이 진짜 많고요. 여기는 농장 바깥쪽에 이렇게 노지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인데, 와, 색감들이 너무 예뻐졌어요. 아주 울긋불긋하고 또 핑크색이고 또 노란색이고 이렇게 아주 여러 가지의 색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자, 이 아이 가격이 2,000원입니다. 자, 2,000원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빨간 포트분에 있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커요. 사이즈가. 어우, 진짜 예쁜 아이들이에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2,000원입니다. 자, 우주목. 자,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주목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살구 미인금입니다. 살구 미인금. 아, 색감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쁜 아이들 살구 미인금이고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팅커벨입니다. 팅커벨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와, 이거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까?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얼굴이 사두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습니다. 팅커벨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치설송입니다. 치설송 2,000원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또 옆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아주 핑크핑크한 아이들. 자, 이 아이는 홍용월이래요. 2,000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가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여긴 노지에서 크고 있는데 요 속에서 나오는 요 아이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나오네요. 자, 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아이스러브 2,000원입니다. 여기 색감 좀 보세요. 진짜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아가도 달고 있고요. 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큐빅입니다. 2,000원이에요. 와, 요런 아이들 분에 심으면 진짜 예쁘겠죠. 아주 색감도 예쁘고 너무 아주 화사하고 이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이 아이는 프리티 2,000원이라고 합니다. 아, 프리티 2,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5두 6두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얼굴. 자, 이렇게 5두 하고 있어요.
자, 5두짜리 프리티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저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는 아이스러브라고 하네요. 자, 아이스러브 써 있고요. 자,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자, 아르제가 이렇게 통통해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하나만 들어서 보일게요. 요 잎장 끝에 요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이 2,000원입니다. 양진 가겠습니다. 양진. 아, 2,000원이에요. 아, 요렇게 아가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 양진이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갈게요. 요 아이는 멕시칸 스노우볼이래요. 와, 여기 멕시칸 스노우볼 요 아이 다 새로 데리고 왔어요. 와, 요거 좀 봐요. 요거 진짜 단단하게 생겼어요. 와, 요거 좀 봐요. 자, 목대가 아주 건강해요. 여기 하엽이 다 이렇게 있어요. 파시락파시락해요. 이렇게. 자, 요런 아이들 멕시칸 스노우볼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갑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와, 사이즈 좀 보세요. 여기 잎장 끝에 라인을 그렸는데요. 진짜 예뻐요. 자, 이 아이는 레온 나이트 6,000원이라고 합니다. 6,000원. 와, 이 아이들, 이 아이 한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얼마나 하나. 자, 이렇게 보면 15cm. 자, 15cm 하는 레온 나이트 이 아이는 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이쪽에 아주 라울이죠. 라울인데 여기 화분이 지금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라울 이렇게 많습니다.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요. 라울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라울. 이거 돌 수도 없네. 자, 이 앞쪽에서 하나 떨어지지 않게 살짝 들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이게 몇 개의 얼굴을 하고 있죠. 와, 진짜 사이즈 좋아요. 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이쪽에 노랗게 물든 아이들. 와, 진짜 예쁘죠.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풍성하고요. 얼굴이 여기 몇 개를 달았죠. 와, 진짜 예쁩니다. 아주 노랗게 물이 들었어요. 여기도 얼굴, 여기도 얼굴, 이렇게 삥삥 다 얼굴이에요. 레몬 노즈라고 합니다. 이 아이 가격은 2만원이라고 합니다. 2만원. 자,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진짜 예쁘죠? 와, 노란색하고 연두색하고 이렇게 물들었는데 진짜 예뻐요. 레몬 노즈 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또 저쪽으로 가볼게요. 와, 이쪽에 자, 여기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 자, 이 아이 2,000원. 자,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진짜 예쁘죠? 아주 통통해요. 이렇게. 자, 요런 아이들 2,000원입니다. 옆으로 갈게요. 와우, 여기 아주 화사하고 예쁜 아이. 요 아이는 화제금이래요. 화제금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화제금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잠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자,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러우입니다. 러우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러우. 와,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풍성하고요. 예뻐요. 저쪽에 모건부티 2,000원입니다. 자, 2,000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려요. 와, 진짜 많죠. 자, 옆으로 쭉 또 가볼게요. 자, 이거 좀 봐. 어머나. 자, 이 아이는 자, 앞쪽에서 찍었죠. 여기는 마른 힐입니다. 2,000원이에요. 자, 마른 힐 2,000원. 이렇게 3두짜리도 있고요. 자, 이렇게 2두짜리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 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 레드 이글. 레드 이글. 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하나만 들어볼게요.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 손톱 끝도 아주 빼쪽빼쪽해요. 자, 여기 있는 아이 레드 이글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벽어연입니다. 벽어연. 자, 벽어연 2,000원. 자, 2,000원짜리 벽어연이 이렇게 건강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자, 벽어연이고요. 자, 요쪽에 있는 아이들. 와, 핑크색으로 아주 물들어가지고 진짜 예뻐요. 아우렌시스 2,000원입니다. 아우렌시스. 와, 여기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아주 핑크색으로 물이 많이 들었어요. 지난번보다 더 핑크색으로 물이 진하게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레이디 핑거, 요 아이도 2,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리틀 부티, 리틀 부티 2,000원입니다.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줄리아나, 줄리아나 6,000원이에요. 와, 줄리아나. 자, 이 아이 얼굴 좀 보세요. 얼굴이 몇 개인가 이렇게 멀리 보여드릴게요. 얼굴 5개를 달고 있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와, 이쪽에 또 예쁜 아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수형이 조금씩 다르고 색감도 조금씩 다르죠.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은 여기 대표님께서 예쁜 아이들로 선별을 해서 먼저 택배 보내주십니다. 방울복랑 2,000원입니다. 자, 방울복랑 2,000원. 자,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블루엘프 2,000원입니다. 블루엘프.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요. 이렇게 아가를 달고 있어요. 블루엘프 2,000원이고요. 와, 이쪽에 있는 이 아이들은 신상인데요. 비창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비창인데 요 목질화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죠. 자, 이 아이 신상으로 내려온 비창 2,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창하고 갑자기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제가. 이 아이 이름이 뭐지? 창하고 비치 후리대하고 이 아이 교배한 아이래요. 자, 비치 후리대 닮았죠? 자, 이 아이는 신상 비창입니다. 비치 후리대하고 창하고 교배한 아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싱그럽고 예쁘고요. 이쪽에 2,000원 하는 아이들 라울. 자, 라울 2,000원입니다. 자, 하나만 자, 들어볼게요. 가운데서 뽑을 수 없고요. 옆에서 하나 뽑아볼게요. 쓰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구를 진짜 많이 다는 아이들이에요. 자, 목대를 만들면서 자라고 또 자구도 아주 많이 달아주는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2,000원씩 해서 자, 올려드렸습니다. 진짜 예쁜 아이들이 많고요. 와, 여기 농장에 다육이들이 진짜 많고요. 여기는 또 농장 바깥쪽에서 이렇게 키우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색감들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진짜 예쁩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을려심입니다. 2,000원입니다. 자, 을려심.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속에 이런 데서도 아가를 물고 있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들도 2,000원이고요. 퍼프입니다. 퍼프 2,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있는 퍼프는 여기 물들면 진짜 예쁘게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많은 얼굴을 달고 있어요. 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아주 초코색으로 예쁘게 물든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진짜 진하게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 자, 모나코라고 합니다. 모나코. 이 아이 신상으로 추가 입고된 아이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 모나코 금 있었죠. 그런 아이들 다 판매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새로 또 들어왔는데, 와, 모나코 금은 자, 없어가지고 자, 이 모나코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들 2,000원이에요. 이렇게 초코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진짜 예쁘죠? 여기는 고스티라고 합니다. 고스티 2,000원이에요.
와, 요 고스티는 입장이 이렇게 빼쪽빼쪽하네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고스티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여기 자보입니다. 자보. 요런 아이들 진짜 아가 많이 달았죠. 요런 아이들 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요 밥 좀 보세요. 진짜 예뻐요. 요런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